Unique Motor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럭셔리 세단의 기준으로 불리는 완전히 새로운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벤츠 S클래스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S클래스는 오랜 시간 동안 최고급 세단의 상징이었으며 이천이십육 년 형 모델 역시 그 명성을 이어가며 한층 더 진보한 기술과 품격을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벤츠 S클래스의 첫인상은 단연 우아함입니다. 외관 디자인은 큰 변화보다는 세련된 디테일 개선에 초점을 맞췄으며 상징적인 그릴과 첨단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조화를 이루어 밤낮을 가리지 않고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길게 뻗은 차체와 부드러운 라인은 플래그십 세단다운 당당함을 강조하며 도로 위에서는 단번에 S클래스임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S클래스가 왜 최고급 세단으로 평가받는지 바로 느껴집니다. 최고급 가죽과 천연 우드, 금속 소재가 완벽하게 어우러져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실내 전체를 감싸는 ambient light는 운전자의 취향에 따라 색상과 밝기를 조절할 수 있어 더욱 안락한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시트는 열선, 통풍, 마사지 기능을 모두 갖추고 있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를 거의 느끼지 않게 해줍니다. 특히 뒷좌석 공간은 넉넉한 legroom과 고급 편의 사양으로 퍼스트 클래스에 가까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이천이십육 S클래스는 업계 최고 수준을 자랑합니다. 대형 중앙 디스플레이를 중심으로 한 최신 엠비유엑스 시스템은 빠른 반응 속도와 직관적인 조작성을 제공하며 자연어 음성 인식을 통해 차량과 대화하듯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은 실제 도로 화면 위에 안내 정보를 표시해 더욱 정확하고 편리한 길 안내를 제공합니다. 디지털 계기판 역시 선명하고 세련된 그래픽으로 주행 정보를 한눈에 전달합니다. 주행 성능은 부드러움과 정숙함의 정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 기술이 적용된 엔진 라인업은 강력하면서도 매우 부드러운 가속을 제공하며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조용한 주행 감각을 선사합니다. 에어 서스펜션은 노면 상태를 실시간으로 감지해 자동으로 조절되며 어떤 도로에서도 안정적이고 편안한 승차감을 유지합니다. 안전 사양 또한 S클래스의 핵심 강점입니다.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 차로 유지 보조, 능동형 조향 보조, 자동 비상 제동, 첨단 주차 보조 시스템 등 다양한 운전자 보조 기능이 탑재되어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이러한 시스템들은 자연스럽게 작동해 주행의 흐름을 방해하지 않으면서도 최고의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벤츠 S클래스는 전통과 혁신을 완벽하게 조화시킨 모델입니다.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성공과 품격, 그리고 미래를 상징하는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Unique Motor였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최고급 자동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